저도 이 사건에 대해서는 들어서 이제 정확히 알고 있는데 전북대학교 수의대생 사건입니다. 일명 이윤희 씨 실종 사건인데 당시에 그 지금 18년 정도 전에 2006년에 이제 발생했던 사건입니다. 종강 이후에 실종이 됐고 그 이후에
잠시만요.
종강 이후에 지금 18년 지난 사건이고 지금 만약에 이제 생존해 계신다고 한다면 지금 47세 중년의 나이인 상황입니다. 어쨌든 그때 당시에 수십만 건의 통신 자료와 함께 우범자들 조사를 했었는데 뚜렷한 물증이나 용의자를 발견을 하지 못해서 지금 장기 미제 사건이 될 가능성이 큰 사건입니다.
예, 이윤희 씨 사건은 지금 18년 동안 지금 해결이 안 되고 있는 미궁 속에 빠져버린 사건이 됐는데 이 부모님이 이윤희 씨가 지금 살아있다면 47살의 중년 여성이 돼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부모님은 지금 완전히 노쇠한 80대 노인이 되셨습니다. 아버지의 마지막일지도 모르는 외침을 강력한 사팀이 들어봤습니다. 들어보시죠.
아르바이트 해가면서 용돈도 뭐 스스로 벌고 생활력도 강하고 공부도 잘하고 참 아까운 딸이었죠.
아. 네네.
18년이나 됐잖아요. 세상 사람들에게 관심에서 이제 점점 사라지잖아요. 제일 안타까웠죠, 그게. 87세나 되니까 지금도 이야기하다가도 갑자기 머릿속이 캄캄해지고 이제 그래서 말을 잘 못하잖아요. 앞으로 제가 살아도 얼마 남지 않았거든요. 내 생명이 붙어있는 때에 찾지 않으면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좀 하고 있어요. 살아있기만 어떻게든 어디서 됐건 살아있기만 바랄 뿐이에요.
이제 정말 백발이 된 아버지가 살아있기만을 바란다고 하셨는데 어제 기자회견도 열고 재수사를 촉구했어요.
네. 사실 우리 이제 백발이 되셨고 백발뿐만 아니라 이분이 가지고 있는 여러 특성들 중에 어떻게 하면 딸을 찾을까? 이 딸을 지금 18년째 못 찾고 있는데 이 아버지가 87세고 이 딸이 지금 우리가 찾을 수 있다면 47세예요. 40세에 난 늦둥입니다. 근데 제가 그 전에 한 방송에서 실종 어린이를 찾습니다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함께한 적이 있는데 우리가 아이를 잃은 경우에는 그 그리움 속에서 그 아픔의 세월과 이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사실 아이를 잃어버린 경우에는 그 아이를 찾을 때까지 발걸음을 멈출 수가 없습니다.
예.
아닌 게 아니라 이 백발에 지금 87세 거의 사실상 90세에 가까운 이 아버지께서 이윤희를 아시나요? 라고 하는 문구를 적은 그 셔츠를 입고 돌아다니시는데 이 아버지 성함이 이동세 님이십니다. 이동세 씨가 저는 이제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내가 올해 87세 됐습니다. 내 막내딸 살아있다면 그 애가 지금 47입니다. 살아있는 동안에 이 모든 것 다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더 남아있는 우리 다른 자식들이 가슴 먹먹한 삶을 살게 하고 싶지 않습니다. 이렇게 울먹이셨는데 딸이 실종된 당시에 경찰 부실 수사가 있었던 게 아니냐 이런 의혹을 지적하면서 진실규명에 이 언론이 함께 동참해달라 이런 호소를 크게 외치고 계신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예, 이런 호소가 통했는지 경찰도 이 실종 사건 재검토를 결정하고 재수사를 하기로 하고 검토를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부디 어디에선가 꼭 살아계시기를, 그리고 꼭 가족 품으로 돌아오시기를 바라고요.
지난 2006년 6월 6일 새벽 이윤희 씨는 수의학과 종강기념 술자리에 참석한 뒤 자취방으로 향했습니다. 윤희 씨를 집에 바래다준 친구는 윤희 씨 자취방 입구 센서 등이 켜진 것을 보고 발길을 돌렸고 그 뒤로 그녀는 사라졌습니다. 윤희 씨 컴퓨터엔 같은 날 새벽 2시 58분부터 3분간 112와 성추행을 검색했고 컴퓨터는 1시간 20여 분 뒤에 꺼졌다는 흔적이 나오면서 경찰은 본격적인 수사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윤희 씨의 행방은 묘연했고 경찰은 뚜렷한 물증과 용의자도 특정하지 못했습니다. 실종 이후 18년, 딸을 찾아 전국을 돌아다닌 아버지는 어느새 80을 넘었고 죽기 전에 진실을 밝혀달라며 기자회견을 자청했습니다.
임의로 이윤희 컴퓨터에 손을
그리고 경찰이 중요한 증거인 윤희 씨의 컴퓨터 사용 기록을 삭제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해할 수도 없고 이 사건과는 뭐 연관성도 아무. 사이버 수사대 디지털 분석을 의뢰하기 전에 덕진서에서 임의로 이윤희 컴퓨터에 손을 댄 점, 그 이외에도 열 손가락이 모자랄 만큼의 의혹은 차고 넘칩니다.
또 경찰이 윤희 씨 실종 직후 초동수사에 실패했고 수사기록 정보공개 청구도 거부했다며 당시 수사관들과 현 전북경찰청장, 덕진경찰서장을 직무유기 혐의 등으로 경찰과 검찰에 고소했습니다. 이에 대해 전북경찰청은 실종자 가족이 제기한 의혹들에 대해 여러 번 설명을 했으나 가족들이 이해를 못하고 있는 것 같다며 다른 부서에서 수사를 통해 납득할 수 있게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없어졌다고 하는 자료는 사본의 형태로 이미 그 담당 수사관이 확보를 해서 수사 서류에 첨부가 돼 있고요. 어떤 실종자를 찾기 위한 유의미한 단서가 될 부분에 대해서는 다 검토를 했고 그런 부분에서도 특별한 단서를 발견하지 못했기 때문에.
또 실종사건 수사 인원을 7명으로 늘려 다시 검토하고 완산경찰서에서 수사하고 있는 사건 당시 수사관 증거인멸 혐의 조사에 대해선 공정하게 진행할 방침이라고 해명했습니다.
저희가 이제 그 실종자의 하드디스크를 분석할 예정인데 우리 전북청뿐만 아니라 국수본에 한번 그 포렌식을 의뢰할 예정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공정성 문제도 있고 해서요. 그렇게 해서 절차상 하자 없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소식을 접하고
딸의 생사도 모른 채 눈물의 18년 세월을 보낸 이 씨의 부모는 오늘도 행여나 있을지 모를 소식을 기다리며 시민들에게 관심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내 딸을 지성으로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나라입니다.
다시 한번 호소 말씀.
18년 전 일어난 전북대 학생 실종 사건 기억하십니까? 실종자 가족들이 경찰 수사가 부실했다며 당시 수사 담당자와 책임자를 잇따라 고소하고 나섰습니다. 김현주 기자입니다.
전북대학교 수의학과에 다니던 29살 이윤희 씨가 마지막으로 목격된 건 2006년 6월 6일 새벽. 자취방 인근 술집에서 종강 모임을 하고 귀가한 뒤 실종됐습니다. 이 씨의 실종을 둘러싸고 새로운 의혹이 불거진 2019년. 당시 경찰 책임자를 수사해달라며 이 씨 가족들이 고소장을 제출했습니다. 당시 전북경찰청장과 전주 덕진경찰서장 등이 실종을 둘러싼 의혹을 해소하기 위해 적절한 조치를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전부 다 미스터리예요. 살았다고 볼 수도 없고 죽었다고 볼 수도 없고 오직 아는 것은 경찰인데 경찰은 입을 딱 다물고 있어요.
가족들은 경찰이 사건 현장인 이 씨의 자취방을 보존하지 않고 대학 동기들이 청소하도록 방치해 증거를 훼손하는 등 부실 수사를 했다고 주장합니다. 또 이 씨가 실종될 즈음 사용한 컴퓨터 기록이 삭제된 점도 의문으로 지적합니다.
두 차례에 걸쳐서 수사 기록 그걸 요청을 했어요. 그런데 두 차례 전부 다 절대로 안 보여줍니다.
가족들은 앞서 지난 2월 당시 경찰 수사 담당자를 검찰에 고소했지만 사건은 결국 경찰로 넘어갔습니다.
지금도 경찰이 경찰을 수사하는 마당인데 아직도 수사 기록을 못 받았을 것 같아요.
전북경찰청은 의혹 해소를 위해 수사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김현주입니다.
두 번째 사건 볼까요? 18년째 미궁, 2006년 실종된 전북대학교 수의대생 이윤희 씨 얘기인데 18년이 지난 지금도 사건이 미궁에 빠져 있죠.
그렇습니다. 2006년 6월 5일 오후에 당시 전북대 수의학과 4학년에 재학 중이던 이윤희 씨가 전주시 덕진구 원룸에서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예.
이 원룸에서 1.5km 떨어진 음식점에서 교수, 학과 동료 40여 명과 종강 모임을 가졌습니다.
종강 모임이요.
그렇습니다.
예.
이 종강 모임을 끝내고 다음 날 6일 새벽 2시 30분께 자신의 원룸으로 귀가했는데 귀가한 이후에 행적이 묘연합니다. 어디로 갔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당시 경찰이 수사해본 결과 이 모임 후에 동기 남학생 A씨가 이윤희 씨를 배웅해서 원룸까지 걸어갔다고 하는데 그 진술 자체에 비춰보면 그때까지는 특이점이 없었다고 합니다.
예.
원룸에 도착한 이 씨가 6일 오전 2시 59분경 1시간 남짓 데스크탑 컴퓨터로 검색을 하는데 그 검색 내역 중에는 112 성추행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 직전에 관련 범행이 발생했을 개연성도 배제하지 못합니다.
예.
그런데 이후에 귀가 이틀 뒤에도 학교에 출석하지 않자 이 당시 원룸까지 배웅해줬던 A씨뿐만 아니라 학과 동료들도 이상해서 이 원룸을 찾아가 봅니다. 현관문은 굳게 닫혀 있고 결국 경찰 등에 신고하면서 디지털 도어락을 부순 뒤에 집 안에 들어가 봤더니 이 씨는 간 곳이 없고 이 방 안에는 애완견 한 마리가 덩그러니 있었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애완견은 그 장면을 모두 다 목격했겠죠.
예.
그리고 방이 몹시 어질러져 있었다고 하는데 사실 이 사건 발생 사흘 전에는 이윤희 씨가 이 휴대전화와 지갑이 들어있는 핸드백을 날치기 당하는 범죄 피해를 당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범죄 피해를 이미 당한 상황에서 행적이 묘연해진 것입니다.
예.
그런데 무엇보다도 이 당시에 A씨와 친구들이 이 이윤희 씨의 방을 깨끗하게 제거합니다. 경찰의 특별한 제지를 받지 않고 제거를 했는데 이로 인해서 경찰이 초기 증거 확보에도 실패한 정황도 일부 드러나고 말았습니다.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그 상태에서 계속 그 시간이 흘렀고 18년이 지났습니다.
네네.
어느덧. 그래서 이 장기 미제 사건이 또다시 이제 최근 들어서 이제 언론의 관심을 갖고 있는 그 계기가 있었나요? 네.
무엇보다도 이 사건 발생 직후에 경찰이 연인원 1만 5천 명을 투입해서 대대적인 수색도 실시했고 이 가족들이 용의자로 지목한 남학생 A씨에 대해서도 수사를 진행해봤습니다만 심지어 거짓말 탐지기에서도 진실 반응이 나오는 등 실종과 연관성을 발견하지는 못했습니다.
네.
그러다가 그 사이에 부모님들 애가 많이 탔죠. 이윤희를 아시나요라는 셔츠를 입고 명함 크기의 작은 카드를 교부하면서 전국을 누벼왔는데 어느덧 이 씨의 부모님 나이가 90을 바라보는 시점에 이르렀습니다.
예. 네.
18년 전 실종된 딸을 찾기 위한 부모님의 마지막일지 모르는 외침 때문에 이 사건이 재조명되고 있는데 이 노인이 된 아버지 이동세 씨, 어머니 송화자 씨가 어제 전북경찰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아버지의 목소리를 잠시 들어보겠습니다.
전부 다 미스터리예요. 살았다고 볼 수도 없고 죽었다고 볼 수도 없고 오직 아는 것은 경찰인데 경찰은 입을 딱 다물고 있어요. 두 차례에 걸쳐서 수사 기록 그걸 요청을 했어요. 그런데 두 차례 전부 다 절대로 안 보여줍니다. 지금도 경찰이 경찰을 수사하는 마당인데 아직도 수사 기록을 못 받았을 것 같아요.
경찰 수사가 부실했다는 그 지적을 하시는 건데 경찰이 그 이후에도 아무 말도 안 해주고 있고 또 수사 기록도 보여주지 않는다는 거잖아요.
네네.
예.
이 부모님은 무엇보다도 경찰의 초동 조치가 상당히 미흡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경찰이 아무런 제지를 하지 않아서 원룸을 깨끗하게 치우게 됐고 초기 증거 확보에 실패했다는 취지입니다. 뿐만 아니라 실종 이후인 6월 9일 오후 4시 14분경 누군가가 이윤희 씨의 휴대전화로 발신한 내역이 있는데 이에 대해서도 경찰이 적절한 답을 해주지 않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윤희 씨 컴퓨터를 사설업체에 포렌식을 맡겨봤더니 누군가 임의로 기록을 삭제했다고도 주장하고 있습니다. 관련해서 당시 수사 책임자였던 전북경찰청장과 전주 덕진경찰서장을 검찰의 직무유기 혐의로 고소했고 이 삭제된 컴퓨터 기록과 관련해서 수사 경찰들의 실수에 대한 경위를 밝혀달라는 취지로 고소장을 접수한 바도 있습니다.
예. 좀 미스테리한 게 많네요. 이 사건도.
네네.
예, 좀 지켜보도록 하죠. 자,
네, 지금 이 화면 속 얼굴 눈여겨봐 주시길 바랍니다. 부모님이 기다리고 계시는 집으로 벌써 18년째 돌아오지 못하고 있는 여성입니다. 이윤희 씨. 오늘 그때 그 사건에서는 아직 해결되지 않은 부모님의 절절한 기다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범죄 프로파일러 배상환 교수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먼저 지금도 이 사랑하는 딸을 애타게 기다리고 있는 이제 나이도 벌써 87살이 되셨습니다. 87세의 아버지는 막내딸을 이렇게 기억합니다.
부모로서는 효녀라고 생각되죠. 아주 좋았죠. 나랑 같이 맥주 먹는 게 보통이었고 그랬어요. 잠깐 친구들하고 어떻게 놀러 갔다든지 큰 사고가 있을 줄은 전혀 생각을 안 했죠.
자, 일단 이윤희 씨는 어떤 인물입니까?
네, 2006년에 실종된 이윤희 씨가 만약에 생존해 있다면 올해로 47세의 중년 여성이 되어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본래는 통계학과 미술을 전공을 했는데요. 그 수의사가 되기 위해서 2003년에 전북대 수의학과로 편입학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당시에 집이 경기도였기 때문에 학교 앞 원룸에서 거주를 했다라고 하는데요. 2006년 6월 5일 그 원룸에서 멀지 않은 음식점에서 교수님 그리고 학과 동료들 40여 명과 모임을 했고 이 모임이 끝난 이후 새벽 2시 30분에 원룸으로 귀가를 했는데 당시에 경찰에 따르면 혼자 귀가한 것은 아니었다라고 합니다.
아, 집으로 갔는데 혼자 간 건 아니에요?
예, 동기인 남성 A씨의 배웅을 받으면서 걸어서 원룸에 도착했다라는 진술이 확보가 됐습니다.
예, 그래서 친구들은 잘 가 해서 잘 간 줄 알았는데 그날 이후로 소식이 끊겨요.
원래 편입 준비하는 이 학생들이 정말 공부 열심히 하잖아요. 또 편입 후에도 굉장히 열심히 해서 이 이윤희 씨도 평상시에 결석을 하지 않았다 그래요. 그런데 그 모임 이후에 결석을 했다는 겁니다. 아, 그래도 뭐 하루는 그럴 수 있지 하고 지나갔는데 그 다음 날에도 또 학교에 오지 않자 친구들은 이상히 여긴 겁니다. 그래서 아까 그 바래다 줬던 동기를 포함해서 친구들이 그 이윤희 씨의 원룸을 갔는데 현관문이 굳게 닫혀 있는 겁니다. 뭐 어떻게 열 수가 없으니까 119에 신고를 하고 구급 요원들이 와서 이 디지털 도어락을 부수고 들어갔는데 그 집에는 이윤희 씨는 보이지 않고 이윤희 씨가 키우던 반려견만 있었다고 합니다.
자, 그때 이제 방 안에 들어가 본 친구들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방이 어질러진 상태였습니다. 방이 어질러진 상태였다. 자, 배 교수님, 이건 어떤 의미일까요?
이 방이 두 군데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윤희 씨가 사는 공간과 반려견들의 공간이 나눠져 있었던 데인데 반려견이 섞여 있었기 때문에 갑작스러운 외출을 의미할 수 있는 거고요.
예.
혹시 물세큰이라든가 아니면 다른 누군가가 들어와서 무엇인가를 어지러놨을 이런 상황도 다 포함하는 거고요. 이 공간 자체가 반려견 두 마리가 있었거든요. 그때 거기서 그 반려견이 어질렀다는 것은 그러니까 초기부터, 그러니까 외출한 후부터 하루 이틀은 계속 반려견들이 거기서 그걸 어질렀다는 의미가 될 수 있는 거죠.
예. 잠깐만요. 근데 사람이 없어지면 휴대전화로 전화를 하거나 이 위치 추적하잖아요. 아니, 휴대전화 하나면은 대략적인 위치까지도 알 수 있을 텐데.
그렇죠. 사람이 사라지면 당연히 휴대폰 연락부터 해볼 텐데요. 문제는 이윤희 씨의 휴대폰이 사라진 상태였던 겁니다. 그러니까 실종 며칠 전에 오토바이 날치기를 당하는 바람에 휴대폰과 신분증이 들어있던 가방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연락도 위치 추적도 어려운 상황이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윤희 씨가 남긴 또 다른 흔적을 찾아야 했는데 바로 그것은 컴퓨터였습니다.
컴퓨터?
그러니까 원룸에 새벽 2시 30분에 귀가를 했다라고 하는데 그 이후에 1시간 정도 컴퓨터를 사용한 흔적이 남아 있었던 겁니다.
예. 잠깐만요. 친구들이랑 헤어지고 2시 반에 집에 도착했거든요. 근데 3시쯤에 그 시간에 컴퓨터를 사용했다. 어떤 기록이 남아 있었는지 궁금한데 아주 충격적인 단어가 등장합니다.
실종 당시 이윤희가 사용하던 컴퓨터는 2006년 6월 6일 새벽 2시 59분부터 3시 1분까지 약 3분여 동안 짧은 사용만 있었고, 이 가운데 인터넷 검색 기록을 확인하던 언니는 성추행과 112라는 단어가 있음을 확인하고 이를 다음 날인 2006년 6월 9일 오전에 덕진경찰서에 신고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112와 성추행을 새벽 2시 반에 들어간 여성이 컴퓨터 보고 검색을 했다. 30분 뒤에 이게 별거 아닌 걸까요?
상당히 의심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귀가하는 과정이 사실은 1km가 넘는 걸어서 들어가는 과정이거든요. 저도 따라가 한번 봤는데 그때 뭔 일이 있어갖고 그것 때문에 귀가해서 집에서 무엇인가를 검색했을 수 있다. 왜냐하면 지금 핸드폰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기는 지금 오토바이 날치기 때문에 이것이 잃어버린 상태이기 때문에 컴퓨터를 켜고 거기서 검색할 수밖에 없었다.
아, 그렇지.
근데 검색을 한 2, 3분 하고 있는데 바로 무엇인가 아니면 누군가 방문을 했거나 뭐 갑작스럽게 나갔어야 되는 상황이 벌어진 거 아닐까. 왜냐하면 그대로 계속 켜지다가 문제는 4시 21분에 강제 종료가 돼버립니다.
컴퓨터는 어떻게 됐어요, 그 뒤에?
그러니까 예, 여기서의 문제가 뭐냐면은 이 이윤희 씨는 컴퓨터를 보통 그냥 자동 종료하도록 설정해 놓는다고 합니다.
4시 21분에 강제 종료?
그게 사실 컴퓨터 쓰는 분들은 조금 그 버릇이 다른데 그래서 요게 이제 누군가가 강제 종료를 했을 것이다 라는 의심을 분명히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예. 검색하는 시간은 얼마나 걸렸는데요?
한 3분 정도밖에 안 걸린 겁니다.
아니, 3분 검색을 하는데 1시간 반 넘게 그냥 켜놓은 거예요? 나중에 강제 종료될 때까지?
그러니까 말하자면 3분 검색을 하고 누군가 방문했거나 아니면 갑작스럽게 나가야 될 상황이 있어갖고 그냥 나간 거죠.
아,
그런데 그러고 누군가가 들어왔거나 그래서 들어와서 뭘 했는데 4시 20분에 그 사람이나 그런 어떤 사람이 했다. 이렇게 추정이 될 수 있는 겁니다.
뭐 혹시 다른 건 없었습니까, 컴퓨터에?
이게 특별한 그 부분은 없었습니다. 그 부분에 있어서는 나중에 밝혀진 상황에서는 사실은 이 여러 가지 검색 기록 자체에 대해서 문제가 있었다라고 문제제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자, 다른 흔적도 한번 살펴보죠. 이윤희 씨의 방 아까 어질럽혀져 있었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이 방 안에 뭔가 범인이 들어왔었거나 하면 그 안에 무슨 요만한 실마리라도 좀 찾을 수 없었을까요?
그러니까요. 흔적이 남아 있을 수 있었을 텐데 안타깝게도 그거를 찾을 길이 없게 됐어요. 왜냐하면 그 원룸에 이윤희 씨를 찾으러 갔던 친구들이 이 방을 다 청소를 했다고 그래요.
청소를 해요?
네, 그러니까 이와 관련해서 그때 당시에 이 이제 함께 갔던 동기 중 한 명이 언론에 이렇게 인터뷰를 했어요.
지금 사람이 없는데?
경찰이 현장 보존에 대해서 어떤 따로 언급이 없어서 이윤희 씨 부모님, 이 윤희 부모님께서 보면은 놀라실까 봐 우리가 청소를 했다.
뭐 우리가 그중에 어느 사람이 뭐 청소를 주도했는지 여기는 알 수는 없지만 하여튼 그 친구들이 청소를 했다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보면은 여기서 머리카락도 나올 수 있고 지문도 나올 수 있고 이윤희 씨 거에 아닌 다른 지문이나 머리카락도 나올 수 있었을 수도 있는 건데 이런 경찰은 사건 관련 초기 증거 확보에 실패를 한 겁니다. 이후에 경찰은 굉장히 대대적으로 수사도 하고 수색도 하고 제보도 받았지만 그것이 어떤 성과를 가져오지는 못했습니다.
자, 여기서 저희들이 얘기를 안 하고 있는 사람이 한 사람 있는데요. 살짝 전에는 드렸습니다. 그 짝사랑하던 남성이 있었대요. 이게 좀 조심스럽습니다. 경찰이 왜 조사를 안 했겠습니까? 그런데 자, 갈 때 혼자 안 갔잖아요. 그리고 아까 와서 방 친구들 막 왔다고 했잖아요. 학교 안 오니까. 그때도 그 학생이 있었습니다. 청소하던 사람 중에도 그 학생이 있었어요. 여기까지는 의심이죠. 근데 수사라는 거는 그렇게 못하는 거잖아요. 수사했을 텐데 어떻게 된 겁니까?
그러니까 지금 거기에 도착한 친구가 4명입니다.
예?
남성들, 여성들입니다. 그중에 남성 한 분이 말씀하신 그분입니다. 짝사랑했다고 의심되는 그분이고 같이 배웅해준 그분과 맞습니다. 근데 그분하고 다른 여학생이 그 방을 치우게 됩니다. 그러니까 치운 이유는 아까 말씀하셨죠. 근데 그래서 그 이유가 그게 좀 이상하지 않느냐라고 경찰이 의심해갖고 그분에 대한 수사를 면밀히 했는데 거짓말 탐지기도 여러 번 했는데 진실 판정이 나왔고 그래서 그분에 대한 어떤 의심은 사실은 수사상으로서는 정리가 된 상황이고요.
했는데
아까 제가 말씀 안 드린 부분은 사실 그 뒤에 세 시간이 4시 20분까지 그 시간 동안의 그 기록이 사실은 나중에 확인해 보니까 사라져 버렸습니다.
아, 또 사라진 거예요? 컴퓨터 기록이?
왜냐하면 예, 컴퓨터 기록 자체가 사라졌는데 그건 그때 몰랐습니다. 한참 뒤에 2015년쯤에 유명 탐사 보도 프로그램이 이 사건을 다루면서 그 컴퓨터 노트북 하드디스크를 포렌식을 하면서 그 내용에 있는 것이 사라졌다는 걸 알게 됐죠.
나중에서야 또 알게 된 겁니다.
예.